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박서진은 공연이 끝난 뒤에 한 남성에게 밖으로 서둘러 달려갔다. 그 남성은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다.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입니다. 박서진은 과거 한 간담회에서 자신이 학교폭력 피해자였음을 고백했습니다. 특히 그 사람은 박서진과 같은 반이 되고 학교폭력의 피해자가 바로 가수 박서진이었습니다. 그 남성은 학창시절 술을 마시고 동급생들에게 뺨을 때렸으며 왕따 주동자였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래서 그 남성은 학창시절 제가 그 친구에게 한 미성숙한 언행으로 마음의 상처가 깊이 남아있었다는 것을 알았다고 글을 마쳤습니다. 심각한 일로 인해 누리꾼과 박서진의 팬들이 그 남성의 에스엔에스에 저격성 메시지를 남겼다. 아무 생각 없이 행했던 말과 행동 때문에 우리 오빠에게 오랜 상처로 남을 수 있다며 스스로를 들여다봐. 사회 문제로 떠오른 학교 폭력 논란의 가해자로 인전했던 그 사람은 적극 해명했지만 대중들의 싸늘해진 마음을 돌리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누리꾼은 그는 일말의 뉘우침도 보이지 않고 대중들에게 관심을 받고 싶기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문제가 제기된 글을 접하고 소속사 측이 그 사람에게 신속히 연락을 취했고 사건의 전말을 밝히기 위해 만나 대화를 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론의 조명을 받으면서 일이 커져 감정이 격해진 탓에 만날 수 없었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어느 날에 박서진의 공연이 끝난 뒤 그 남성은 전화했고 박서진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행동이 현장에서 있는 사람들을 놀랍게 했습니다. 그는 과거에 저의 성숙하지 못한 태도로 상처를 받은 박서진에게 사과의 마음을 전하고자 한다고 눈물이 고이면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타인에게 상처 주는 일이 없도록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스스로를 들여다보며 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